여러분들, 오늘은 시청자들과 로블록스를 하게 됐습니다. 뭐가 걸렸나 이거? 제가 아까 하고 있었습니다. 유튜브가 좀 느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점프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버그 걸렸나? 아, 내 옆에 있는
안 돼.
시청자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네? 어디 있어요?
아니, 왜 다리가 없습니까? 몸이랑. 살인자.
어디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아, 네.
어디 안 보여요.
안 돼. 안 돼.
안 보여요.
할아버지가 됐어요.
지금 안 보이는데요.
어디 있습니까? 아니, 올라와야지 보이지.
네, 알겠습니다. 기다려보세요.
예예. 1시간 후. 아직도 못 왔어요?
아니, 1시간 후 아닙니다. 장난친 거됩니다. 입으로.
네.
하고 싶어서.
네. 네. 네.
오, 어레.
렉이 살짝 걸리네요. 자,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간다. 간다. 점프!
정스테파는 구독과 좋아요, 야.
갈 수 있습니다.
아!
갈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걸로 갈 수 있다고요?
풍선 떨어져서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냥 떨어질게요.
네, 잘 가세요. 안 죽는데요?
버그인 것 같습니다. 이건 버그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귀신이 사나?
이거 버그.
야, 야,
잠깐만. 요, 나이스!
오, 나이스. 가라, 네.
이거 버그.
또 버그. 버그 걸렸어.
이거는.
아, 또 버그 걸렸어요. 여러분, 버그가 지금, 아니, 정스테파노에게 너무 많이, 많이, 안 돼, 많이, 많이 렉이 걸리고 있습니다. 해줄게요.
네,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예. 자면 꿀밤 하는데.
진짜 님 금손이에요?
네?
진짜 님 금손이에요. 뭐 렉도 안, 저만 렉 걸리고.
어?
님은 왜 렉이 안 걸리는데? <laughs>
어? 어디 쓰지죠? 안녕하세요! 진짜, 어딨지? 여기서? 저기요, 점프해보세요.
좀, 아!
뭐죠? 뭐죠? 오! 이 쉬운 걸 못하세요?
네. <laughs> 됐어.
54까지 가야겠네.
54요?
네. 아, 이래 가줘야 되나요?
<laughs> 아, 님이 하셨잖아요.
하나 한다고.
네, 여러분들.
여러분, 다음 주에는 정스테파노 이름이 공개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정스테파노, 그냥 끊겼는데?
이름, 예?
아, 아닙니다.
아니, 뭐 하십니까, 정스테파노님.
아, 죄송합니다.
일을 하시면 곤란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뭐죠?
누가 죽은 것 같은데? 이게 버그가 걸렸나?
정스테파노 휴대폰이 많이 이상해졌어요. 저기 같이 기다리시죠?
아, <laughs>
55.
응?
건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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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우와, 이거 살았네? 와, 대단하십니까?
네네네!
으아!
어디세요? 어디세요? 어디세요?
저 죽어가지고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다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세요. 헛! 허!
안녕하세요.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제 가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허!
흐아, 흐아, 하,
호! 후! 네! 예.
이거 죽였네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씨, 또 죽었네.
저는 의지로 가득 찼습니다.
네, 알겠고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저거 죽을 뻔했습니다.
예, 예! 가보시죠.
아,
죽을 뻔.
내가 죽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우리가 너무 죽을 뻔했어요. 그리고 정스테파노 씨도 네, 잘하세요.
아,
안녕.
아이, 같이 가 주세요. 같이 가요.
안 돼!
지는 확률이 지금 59%네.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기요, 저기요, 어디 가요? 시청자님? 시청자님, 어디 가요?
혼자 남은 정스테파노. 근데 눈앞에 내가 보인다. 근데 난 가고 있다.
다음 영상은
아! 바로 가.
바로 정답은 고스트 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고스트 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스트 워.
나중에가 내일인가요?
네, 내일 공개됩니다.
네.
고스트 워.
자.
님도 같이 하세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제가 내일 가야 돼서. 아!
아, 나중에 하면 돼요, 뭐. 집에 어차피 1시나 8시나 가니까요.
같이 가세요. 네, 그때까지 열심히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아니, 잠시만 기다려줄래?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되지, 이거?
안 돼!
님, 제가 해줄게요.
네. 시청자분들, 이래 친구가 필요한 겁니다.
요래, 요래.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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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친구가 필요한 거예요, 이래서.
여기로 와주세요.
네.
님들은 여기로 와주세요. 아, 여러분들 여기로 와주세요. 시청자님 여기로 와주세요, 빨리.
잠시만요. 피가 뭐 이리 없어요.
아, 비가 아까 전에 뭐 맞아가지고요.
아, 레이저다. 안 돼, 같이 가요.
이야차, 이야차. 이거 레이저 없는데요?
여기 레이저 없는데 왜 피가 달았어요?
아, 몰라요? <laughs>
케이크도 맛있겠다. 저 먹을래요.
아, 케이크는 여러분들
근데 몸에 안 좋아요.
맞아요? 케이크는 내 동생 생일이라 가지고요. 오늘만에 유튜브 한번 해봤습니다. 동생이랑. 이거 떨어졌습니까? 잘 계시네. 여기 잘 계시네. 어이구. 잘 계시네.
아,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이 쉬운 걸 못합니까? 이 쉬운 걸? 이 쉬운 걸 못합니까? 이 쉬운 걸? 아,
아니 같이 가세요.
이 점프맵을 잘해가지고요. 이다.
아, 왜 밀치세요?
자, 밀었어요. 나중에 유튜브 올릴 때 한번 편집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집했고요 지금.
편집 못했어요. 아, 지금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겠습니다. 빨리 와요, 시청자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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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저걸 오신다고? 와. 근데 오늘은 다음 영상 콘텐츠는 오늘 다음 콘텐츠는 아일랜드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일랜드.
예.
로블록스 아일랜드입니다. 할 거예요?
아, 같이. 아니요.
안 네.
같이 가세요. 같이 가세요.
아, 밑에 내려가. 잠깐만요.
떨어졌네.
시청자님.
아, 안 돼!
빨리 오세요, 시청자님.
오세요. 저 올라왔어요.
언제 올라간대?
아, 피가!
U, A, I. 88. 좀만 더.
이야! 네, 이런 거는 제가 이런 걸 잘 못하거든요.
89.
89도로 가는 이야차. 이야차, 이야차, 이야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떨어지니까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떨어지니까.
목소리가 이상해졌네요.
이야.
방금!
우후. 떨어진 것 같은데?
안 돼!
누가 떨어진 것 같은데? 이건 그거 아닙니까?
죽었어.
저도 죽었습니다.
같이 가세요.
점프가 안 되네.
같이 가세요. 같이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히려 숨지고 싶어요.
야! 여기로 와보세요.
네. 네. 어디 있어요?
저기요, 여기, 여기, 여기.
거기 딱 기다려요.
네. 아. 저기가 이거 캐릭터 편집을 해야 된대.
오!
아. 캐릭터 편집을 해야 된다.
편집!
아, 호호호.
아, 우리가 다 왠지 안 되네요, 좀.
야! 야! 됐다.
아, 슬슬 제가 열받게 되는데요. 제가 열받게 되면 뭐든지 다 부실 수 있어요.
아. 맞아요. 이 사람은 성질 급해서요.
네, 왜 여기서 죽었죠?
아, 진짜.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 쉬운 걸 왜 못하? 아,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하얀색은 진짜 안 보여.
야! 야!
왜?
야!
왜 안 오세요?
야! 저 왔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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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호다다.
아.
마지막.
자!
따다다 따다다다다.
시청자님 가지가. 쉣. 이시 <laughs> 시청자님, 이 시청자님 구독. 아니, 이 시청자님 이름 잘 기억해 두세요. 네. 야, 저 이런 걸 잘 못해요. 깼다. 아, 깼다. 깼다.
안녕하세요.
이제는 로블록스 아일랜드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안녕.
모두 안녕!
안녕.